삼육대학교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을 통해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벽 기도의 집회를 시작함에 있어서 오늘은 하나님의 자녀들 구십구 쪽에 나와 있는 말씀으로 새벽 기도의 집회의 문을 열고자 합니다. 그침없이 기도하라. 마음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순간순간 기도해야 하며 도움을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에 탄원하는 일에 지치지 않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을 가진 자들은 진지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청해야 한다. 구속주께서는 우리에게 그침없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기도의 자세를 취할 수는 없으나 그의 생각과 소망이 항상 위를 향하게 할 수는 있다. 우리가 적게 말하고 더 많이 기도한다면 자신은 사라질 것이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아침 새로운 생명과 삶의 기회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도하심을 우리가 간절히 원하오니 이 순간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의 심령 속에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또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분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성경을 읽어드릴 때에 쉬운 성경에 나와 있는 버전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도 변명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은 자신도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므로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셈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의로운 심판을 내리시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돼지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돼지 열 마리가 소풍을 가기로 결정하고요. 먹을 음식을 풍성히 장만하여 집을 나섰습니다. 가는 길에 개울을 만나 조심조심 한 마리씩 개울을 건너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건너올 돼지가 없자 그들은 무리의 수를 헤아리기 시작했죠. 그런데 신기한 게 아무리 헤아려도 아홉 마리뿐입니다. 그들은 수십 번 반복하여 교대로 헤아려 보지만 여전히 아홉 마리인 거예요. 한 친구가 심각하게 얘기합니다. 야, 혹시 없어진 친구 있나 좀 찾아봐. 그래도 여전히 숫자는 아홉이죠. 그들은 소풍의 즐거움을 맛보는 대신에 오도 가도 못하고 그냥 개울가에서 발만 동동 굴렀다고 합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들이 열 마리인 것을 안 것도 그들 스스로 세어서 열 마리가 아니라 소풍을 떠나지 않은 다른 돼지가 세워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들 가운데 부족함이 있었다면 무엇일까요? 한 마리, 즉 자신을 숫자에 포함시키지 않았던 까닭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셈법을 돼지셈이라고 부릅니다. 한국 사람들의 언어 습관에 나라는 말 대신에 우리라는 표현을 즐겨 쓰는 표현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개의 경우 이 영어 표현에는 I 또는 my로 표현될 것들을 한국 사람들은 유독 우리라고 하는 표현을 상당히 많이 쓰죠. 나의 엄마가 아니라 우리 엄마, 우리 남편, 뭐 우리라고 하는 표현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좋은 의미로 해석하면 공동체, 연대의식이 강함에서 나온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정적으로 보면 내가 빠져서 빠져나갈 길을 모색하기 위해 나는 책임을 면하겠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대개의 경우 만약에 여러 사람들이 같이 일을 했을 때 그 일이 잘 되면 그 일 가운데 굉장히 수고한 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야, 내가 그 일을 성공적으로 끝낸 거야. 나의 결정적 공헌과 헌신이 없었으면 야, 일은 힘들었겠지? 그런데 만약에 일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가 <laughs> 라고 하는 표현이죠. 즉, 우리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나의 책임을 소재를 약화시키는 그런 표현들을 쓰는 경향성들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설교 시간을 통해서 혹은 광고 시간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모두 교회를 위해서 더욱 열심히 기도하고 모이기에 힘씁시다 라고 이렇게 힘주어 말하지만 우리 모두 가운데 당연히 있어야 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의 나는 여러 가지 이유로서 혹은 자연스럽게 빠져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다른 사람이 그러는데요. 우리 교회가 그렇게 냉랭하다네요. 이런 말 하는 사람은 마치 자신은 우리 교회의 구성원이 아닌 듯, 따라서 자신은 냉랭함의 책임이 없다는 듯이 이야기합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우리 교회가 어렵다고요? 자, 그럼 우리 모두 열심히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헌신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작 나, <laughs> 나는 다른 사람이 그 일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와 나를 혼용하는 한국 사람들의 언어 습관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우리와 나의 사용의 자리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책임을 져야 할 상황에는 나란 말을 더 많이 자주 사용하고요. 칭찬거리나 기쁨거리가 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혹은 우리, 다른 사람이란 표현을 더 자주 사용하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괜히 드리는 건 아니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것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바울은 전체 십육 장으로 구성된 이 로마서에서 우리, 즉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할 기독교의 기본 교리와 실천사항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장에서 팔 장은 이 교리 부분이고요. 뭐 구 장, 십일 장은 뭐 유대인들, 십이 장, 십육 장은 뭐 실천적 부분이라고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교리를 전개함에 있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서 먼저 로마서의 주제를 선포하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를 설명하는데요. 이러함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인간의 죄악됨, 더러운 죄성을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과 교통하도록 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밝히 보여 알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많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교만한 마음과 죄악된 마음이 우리는 이를 인정하지 않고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함으로 점점점 어두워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죄의 결과는 우리가 모두 다 잘 아시다시피 죽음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 즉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가 빠지기를 바라는 나까지 포함하여 우리 모두는 범죄하였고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이러한 인간의 죄의 종국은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장 십칠 절과 삼 장 이십 절에 나오는 내용에 보면 심판의 대상이 모든 인간, 즉 하나님이 택한 선민이라고 하는 유대인과 모든 이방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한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인 로마서 이 장을 통해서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모든 유대인들을 향하여 야, 너희들도 똑같은 이방인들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참 아이러니컬하게 나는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이방인들과는 달라요. 나는 의인입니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로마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결과가 타락한 마음, 그리고 죄와 불행으로 가득한 인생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유대인들은 나는 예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인 우리 자신도 이 모든 것들로부터 나는 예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성들이 크다는 것입니다. 저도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마치 나는 예외인 양 때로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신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표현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는 이 말입니다. 이 표현을 바꾸어 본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취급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그가 사신 몸을 내어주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값싼 은혜로 취급해버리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 모르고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본회퍼는 그가 쓴 제자도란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값싼 은혜는 주님이 항상 용서를 베푼다고 생각하면서 거리낌 없이 죄를 짓는 삶의 태도입니다. 값싼 은혜는 십자가 없는 은혜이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도가 없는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본회퍼는 하나님의 은혜가 진정으로 값진 것임을 깨달은 자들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희생을 감수하며 진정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느 쪽에 속한 사람들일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따르는 그의 제자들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그리고 우리의 심령 속에 지난 날들의 과오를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조상과 같이 자신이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우월의식 속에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무한하고 자비와 끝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언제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인해 우리는 용서받고 또 구원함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도 언젠가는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은혜가 지나가고 나면 장차 우리에게도 심판이 기다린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 이 장 사 절에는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하여 회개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특별히 이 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이 용어를 우리가 반복적인 표현에 의하, 반복적인 표현에 사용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인자하심이란 말을 유심히 찾아보니까요. King James Version에는 영어 성경의 goodness, 호의로 번역을 하고 있고요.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kindness, 친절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단어들은 모두 헬라어 크레스토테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와 같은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 단어가 있는데요. 그게 토브와 헤세드라고 하는 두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 토브는 선하심으로, 헤세드는 인자하심으로 주로, 주로 번역이 되어 있는 것이죠. 한 예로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이러한 다윗의 고백에 여기 나오는 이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러브, 사랑으로 번역하고 있고요. King James Version엔 mercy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에 나오는 똑같은 단어인 인자하심이 영어 성경에는 goodness, 호의, kindness, 친절함으로 번역되고 있는데 여기서 인자하심이라는 단어가 영어 성경에 또 사랑, 러브, 그리고 mercy 또 다르게 번역되고 있는 점이 참으로 흥미롭지 않습니까? 사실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는 표현에는 정말 훨씬 더 다양한 풍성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친절하심과 은혜 등을 모두 표현하는 포괄적 의미로서 사용이 된 것이죠. 이렇듯 인자하심이란 용어 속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친절과 은혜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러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네가 알지 못하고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네가 멸시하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의 날에 나타나게 될, 받게 될 하나님의 진노를 계속 쌓고 있다. 마치 이 바늘 끝으로 죄의 중심부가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찌르는 아주 정확한 표현이자 저는 아주 무서운 표현인 것 같습니다. 어, 저를 포함해서 우리 주변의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에 변화되지 않는 모습들을 상당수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렇듯 매번 무너지는 자신을 볼 때마다 여전히 변화되지 못하는 이 이유가 뭘까를 늘 고민하게 되는데요. 어느 날 제가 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서 그 분명한 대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니라. 제가 이제 시간상 배경적 이야기를 생략하고 결론의 이야기를 드리면, 사울 왕이 버림받았던 결정적 원인이 바로 완고한 고집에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끝까지 자신을 변명하며 고집을 부리는 것, 이것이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무서운 죄에 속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고집은 자신이 움켜잡고 놓지 않는 마음의 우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죄로 인해 우리는 망해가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이 고집 때문에 옳지 않은 줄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고 죄인 줄을 알면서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끊어진 사람들은 목회자이든 장로이든 집사이든 연소한 자든 연로한 자든 그 누구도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이 고집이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도 꺾을 수 없는 자기 우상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 왕을 통해 더욱 분명히 알 수가 있죠. 이 바로 왕은 자신의 고집 때문에 애굽의 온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고 결국 왕궁에서 난 왕의 첫아들부터 짐승의 첫째까지 다 죽임을 당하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겪고 나서야 자신의 고집을 꺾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줍니다. 그런데 참 흥미롭게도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이라.
여러분들, 이 완강한 그 마음, 그 바로의 마음이 강팍함을 우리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타락한 마음을 하나님이 그대로 내어버려 두심을 통해 그 바로의 마음이 점점 더 악을 향해 달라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가 이렇게 되실 줄을 알고 또 표현적으로 그렇게 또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 참으로 흥미로운 표현인데요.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 자기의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이 마음은 불행의 시작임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길이 우리가 멸망하는 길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나의 고집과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겸손한 심령을 가진 겸손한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모순을 안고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는 또 나의 고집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아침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들로서 그러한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겸손하게 무릎 꿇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점점 점점 더 거세지는 이 코로나의 홍수로부터 우리가 대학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상황 속에서 또 경제와 사회활동이 제약을 받게 됨을 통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서 속히 이러한 사정 어려운 상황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주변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없나 다시 한번 우리 주변을 살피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소원하는 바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아뢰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어진 시간 동안 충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오늘의 아침의 집회의 말씀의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지도하심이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하신 모두에게 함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